네. 제가 또 레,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기 법원 앞인데요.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일단 공기, 공식적인 기자회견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뭐 몇 시에 끝날지는 뭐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왔습니다. 네.
아무도 모르니까 이쪽에 너무 땡볕이니까 에, 양쪽 인도에 계시는 게 에, 그래도 건강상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가지고 에, 제가 긴밀하게 법원 측과 경찰 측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뭐 대충이라도 시간을 한번 감을 잡아서 어, 그렇게 안내를 다시 에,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그 에스엔에스로 표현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해주시고요.
네, 지금 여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방금 변희재 대표가 방금 들어갔고요. 지금 네.
자, 아, 유효 대표님, 아, 유효 대표님, 자, 유효 대표님, 자, 우리,
네, 지금 변 대표가 들어갔고 어, 정준길 변호사님이랑 제가 지금 일단 나왔습니다, 자리에. 근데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고요. 지금 여기에서 네네, 잠깐만. 지금, 지금 상황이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계세요. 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어, 진짜 우리가 우리끼리 싸워서 안 됩니다.
아, 자, 그래. 지금 어, 자한당, 어, 자, 자한당 전 대표 최고위원이신 유효의 대표께서, 어, 최고께서 오셨습니다.
다 단결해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 거짓 문재인 정권 진실 무서울 거다.
잠깐 어, 연설을 좀 듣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조작을 이렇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네.
요렇게 요 위에 화면이 나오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이렇게,
거꾸로 드셨어요.
네. 네.
많은 다툼이 있었던 이후에
저 다툼 있었던 게 아니라니까요.
자, 유효 대표님, 유효 최고님.
아, 변 대표하고 다툼, 다툼 있었던 게 아니고 변 대표가 저를 뭐라고 욕을 해서 제가 혼내준 거예요. 제가 누나니까 다툼이 아닙니다.
내일 얘기하세요. 내일.
네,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 같이 힘을 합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사적인 감정은 소용이 없어요. 지금은 보수 우파가 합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지금 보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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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법원 앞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네, 이렇게
연설 한번 하시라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어쨌거나 재판부는, 우리는 지금 재판부가 공정하고, 공정하고 진실하게 심판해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도 법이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을 시켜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기 내시고 감사합니다.
네.
나오셨어요?
네. 네, 그래서 네, 지금 아시겠지만 어, 여기 지금 안에서 오늘 영장실질심사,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지금 어쨌거나 변희재 대표가 원하는 것은 공정하게 지금 이렇게 완전히 출입국 기록을 공개하고 그리고 조사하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때 김경수의 이 모든 어, 지금 김경수 사건도 특검도 확실하게 진행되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변희재 대표가 원하는 것은 태블릿 피씨 위치 정보와 김한수 출입국 기록을 공개하는 것도 요구하고 있으니까 수사가 진행될 경우에는 이 부분도 역시 정확하고 공정하게 수사가 진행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요. 어차피 변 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면 변 대표의 구속영장에 관련한 모든 자료와 그리고 여기에 대한 수사 기록도 국민의 알 권리로 저는 요구를 하겠습니다. 김한수의 출입국 기록부터 시작해서 태블릿 피씨 소유자 그리고 위치 정보까지 정확하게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정말로 알고 싶습니다. 왜 태블릿 피씨가 증거가 안 되었는지도 저는 진짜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정한 재판이라면 당연히 국민으로서 그리고 정말 변 대표가 잘못을 했다라면 재판을 받는 게 맞지만 여기에는 어떤 조작도 그리고 어떠한 경우도 불법이 강행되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바로 법원 앞인데요. 경찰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변 대표뿐만 아니라 변 대표를 지지하는 보수 우파의 많은 분들이 이 땡볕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분명히 자유한국당 측에서도 함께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한국당 측의 사람들은 아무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지금 현장에 제가 직접 나와 보니까 어 일단 그 보도하시는 유튜브 방송들도 많이 나와 계시고요. 많은 여성분들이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많이 모여서 정말로 함께 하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른 말하고 잡혀가면 말이 안 됩니다.
네, 저,
민주국가입니다.
저도 바른 말하고 제명 당했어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싸워야 돼요.
싸웁시다.
네, 그래서 싸워야 합니다. 네, 그리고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세상이 돼야죠.
네.
네, 날씨가 지금 흐린데요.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결과가 저는, 저는 구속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거인멸이라든지 도주 우려가 없고 증거를 인멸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증거인멸이 아닙니다. 우리가 형사소송법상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요, 요건이 분명히 있는데.
그래도 법원이 그 요건에 적합하게 심사를 한 뒤에 구속을 허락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형사법을 전공한 교수로서 이야기를 하게, 정치인이 아니라 형사법 교수로서 저는 구속이 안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구속이 된다면 이 부분은 구속에 대한 해명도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법은 살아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은 적어도 법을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법을 믿지 못하고 재판부와 사법부를 믿지 못하게 되면 국민들이 설 곳이 없습니다. 보수든 우파든 좌파든 그런 부분을 떠나서 법을 믿을 수 있게 국민들이 실망하지 않게 이번에 사법부는 정의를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잠시, 잠시 상황 보여드리고
유해 화이팅! 화이팅! 네, 이거 하나 마시세요. 네.
유채고, 유채고 이거 마치시고 저기 뭐야 가서 마이크도 잠깐 한번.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고, 아, 저도 일단, 일단 이, 이거 카메라를 정, 변, 정, 정 변호사님한테 넘기고 사람들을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잠깐 이렇게 좀 제가 이렇게 드릴게요.
네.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냥 이렇게 촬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뭐.
여기 이쪽에. 음. 예, 유채건, 유채건 일로 오세요. 여기 유채고, 예, 예.
잠깐만요. 자, 마이크.
그 말씀을 하실 때 요 끝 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잠깐.
왜요?
그냥 그 말씀을 하실 때 어떤 적절의 수위를 잘 조절해서.
아니, 그냥 간단하게 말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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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길게 얘기 안 할 거예요.
음. 오늘 많이 우리 애국 방송 많이 들어오셨네. 예.
아, 이제, 이제, 이제 이뻐하실 거죠? 아, 저를 왜 미워하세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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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니, 같은 팀이에요.
아이, 그럼요. 상의 많이 했어요.
화이팅! 네. 화이팅이에요.
지나고 보면
네.
네? 어, 어, 맛있겠다. 네, 그럼요, 그럼요.
정 변호사님 저기 명함 명함 명함.
네, 명함이요.
어. 저기
아,
교회에 그냥 한번 우리 다 같이 만나야 되는데 밥 한 끼 사줄래 했는데 그걸 못 해줬다.
아, 아. 아까 그 대구에서 올라오신 분이
내가 성희경자 응? 연락하면
우리 명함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죠?
네 시 이전에 기상하셔서
지금 명함이 없어요.
그럼 전화번호를 줘야지.
어, 이 자리에 오셨고요.
<laughs>
대전에서 오신 동지님들도 네 시간을 기상해서 아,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저한테 공일공 팔팔삼삼
근데 지금 막 듣자 하니까 부산에서 오신 분들은 열두 시에 출발을 했대요.
팔팔삼삼 이공공오.
잠 한숨 안 주무시고 오늘의 이 구속영장 신청이 정말 상계적인 일이냐, 어?
네, 그래서 누르세요. 그게 제 번호예요. 제가 입력해 둘게요. 정준길.
이게 명예훼손죄에 가당한 일이냐, 구속영장 신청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셔서 참 애국열정을 쏟아주시고 계십니다.
아, 당연하죠. 제 동생이에요. 아, 제가 누나고 동생인데 까부니까 제가 어디 누나한테.
에, 참 우리 서로가 동지라고 하는 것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이런 그 목소리 내고 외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자유민주주의를 확장시키는 역사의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함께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동생이라니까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뭐라고 하니까 제가 혼낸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이뻐요. 아니, 저는 딱 한 가지만 요구하겠습니다.
우리 노회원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재판부, 그러니까 사법부가 그냥 법대로 정의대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형사소송법상의 규정대로 오늘도 엄중하게 결과를 만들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좀.
왜냐하면 구속 사유가 있거든요. 구속 사유에 맞다면 구속을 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도주라든지 주소가 불명하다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구속하지 않을 거라고 믿고 가겠습니다.
자, 아, 어, 뉴스 중독자 여러분, 아, 여기 잠깐만 주, 어, attention 해주십시오. 자, 아, 자한당의 전 최고위원 이노우에 최고께서 어, 이 자리에 에, 대리대표 격려차 나오셨습니다. 에, 여러분들한테 에, 고귀한 한 말씀 해주시겠다고 합니다. 자, 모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가 그냥 짧게 한 말씀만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지금 아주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보수 우파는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네! 절대로 나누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가 누구고 누가 누구고 쟤는 아니고 쟤는 아니고가 아니라 우리 다 함께 하나로 뭉쳐서 지금은 변희재 대표가 너무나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까 함께 변 대표를 위해서 도와야 합니다. 맞습니까? 네, 저도 변 대표가 저한테 세상에 욕을 했어요. 그래서 법정으로 싸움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싸움이 중요한 거 아니죠? 지금은 함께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은 그런 사적인 감정은 뒤로 접어두고 다 같이 함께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구명운동에 돕겠습니다. 여러분, 정준길 변호사님도 계속해서 법적 조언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미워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보수우파가 흩어지면 죽습니다. 여러분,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예, 그리고 사법부의 정의를 위해서 우리가 사법부의 정의를 믿는다는 그 한마디만 계속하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법부를 믿어봅시다. 믿어야지만 우리 믿음에 부응하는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저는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사법부를 믿겠습니다. 네, 또 다시 올게요. 마이크가 안 좋아서 말이 잘 안 나와요. 네, 사랑합니다.
자, 우리 국가분이 여기 우르프
아, 변호사님이 옆에서 돕고요.
변호사님이세요?
네.
좀 이 나라 법이
네, 여러분, 어, 갑자기 와서 라이브를 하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어, 보수파는 하나로 가야 되죠. 네. 또 이동하겠습니다. 열심히 가겠습니다.